토토의 포근한 겨울. 어느 날 아침 토토는 눈을 뜨자마자 창밖을 봤어요. 와, 밖에는 하얀 눈이 소복하게 내려 있었어요. 세상이 통통한 솜사탕처럼 보였어요. 토토는 두 손을 볼에 살짝 대며 말했어요. 추워. 엄마는 웃으며 토토를 꼭 안아주었어요. 응, 겨울이 왔네. 하지만 걱정하지 마. 겨울엔 따뜻한 것들이 많아. 엄마는 천천히 포근한 모자, 몽글몽글 목도리, 따뜻한 장갑을 토토에게 차례로 씌워줬어요. 토토는 씩 웃으며 말했어요. 따뜻해, 좋아. 밖으로 나가자 눈이 폭신폭신 사각사각 소리를 냈어요. 그때 숲속 친구들이 하나둘 나타났어요. 다람쥐는 작은 도토리 모자를 쓰고 있었어요.
토토야, 안녕? 나는 겨울에 먹으려고 도토리를 모아놨어.
여우는 폭신한 꼬리를 배에 감으며 말했어요.
나는 꼬리가 담요야. 그래서 안 추워.
토끼는 손바닥에 눈송이를 올려놓고 말했어요.
눈은 차갑지만 친구랑 놀면 마음이 따뜻해져.
토토는 깔깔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 진짜 따뜻해.
토토와 친구들은 눈사람도 만들고 눈길을 사각사각 밟으며 신나게 놀았어요. 놀다 보니 토토의 볼이 사과처럼 빨갛게 변했어요. 엄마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우리 이제 집에 가서 더 따뜻해지자. 집에 돌아오자 엄마는 따뜻한 우유를 준비해 주었어요. 토토는 두 손으로 컵을 꼭 잡고 호호 하며 천천히 마셨어요. 몸도 따뜻, 마음도 포근. 토토는 엄마 품에 폭 안겨 조용히 말했어요. 겨울 좋아. 엄마는 토토를 부드럽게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그래, 겨울은 춥지만 따뜻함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계절이야. 토토는 눈을 감으며 작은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꿈속에서 하얀 눈송이들과 살랑살랑 춤을 추었답니다.